다음 식을 곱하기 나누기의 기호를 생략하여 나타내라 하였습니다. 그러면 이 A를 무엇으로 나누고 있냐면 B 플러스 삼으로 나누고 있어. 나누는 얘가 분모로 돼서 B 플러스 삼분의 A꼴로 고쳐놓고 이것은 곱하기로 고치고 C의 역수는 얼마가 되냐면 C분의 일 이렇게 곱해주면 되고, 여기도 또 곱하기로 고치면 사분의 일의 역수 일분의 사 이렇게 분자 분모 바꿔놔서 이렇게 해놓고 분모는 분모끼리 곱해주니까 일은 생략이 되고 C랑 얘랑 곱해주는데 C랑 이 전체랑 곱해주니까 가로를 사용해야 되겠다. C 가로하고 B 플러스 삼 가로를 꼭 줘야 되겠습니다. 그리고 분자끼리 곱해주면 일은 생략되고 사 에이 꼴로 나타내주면 되겠다. 이 번. 이 번은 마이너스 이랑 얘랑 곱해준 다음에 이것을 삼으로 나눠준 것을 빼주라. 그럼 얘랑 얘랑 곱해주니까 부호 결정 마이너스 쓰고 a 마이너스 b 곱해준 다음에 빼기 이것을 삼으로 나눠준다 그러면 삼이 분모가 되고 나뉘어지는 수가 분자가 돼서 이런 꼴로 고쳐지면 되겠다.